자, 이번 동영상에선 Tip 어플리케이션 그룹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Tip 어플리케이션 그룹에는 제가 이제 고급 기능하고 주의사항하고 그 다음에 실전에서 많이 등장하는 예제들에 대해서 샘플을 만들어 놨어요. 그 중에 이번 동영상에선 고급 기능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Tip underbar 어댑터 화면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어댑터가 통신 처리하는 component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어댑터 쪽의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샘플을 돌려서 설명을 좀 드리면 이 샘플이 첫 번째 거를 JSP에서 서버 쪽에서 가져와서 그리고 기다렸다가 두 번째 거를 호출하게끔 그렇게 샘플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통신이 async 방식이 있고 싱크 방식이 있다 그랬죠. Async 방식 쪽 처리하실 때 잘못된 부분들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보여드리면 잘 짜시면 이렇게 되는데 잘못 짜시면은 두 번째 거 호출하면서 에러가 뜨죠. 이런 처리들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싱크는 누르면 기다렸다가 그 다음 거 호출하고 마찬가지죠. 누르면 기다렸다가 그 다음 거 호출하는 뭐 이런 형태로 샘플을 만들어 놨어요. 자, 일단 async 쪽 먼저 얘기를 좀 드리면 뭐 기본 설명할 때 설명드렸던 내용이니까 transaction 한 다음에 그 다음 거 호출할 땐 callback에다가 여기다가 처리하시고 callback 쪽에 이렇게 다음 거 호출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바로 다음 거를 밑에다 이렇게 호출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잘못된 코딩일 거고요. 이건 드렸던 얘기고요. 자, 싱크 처리하는 부분들 얘기를 좀 드릴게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방법이 어댑터를 추가해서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어댑터가 이쪽에 데이터 탭 열어보시고 이쪽 protocols 펼쳐보시면 제가 HTTP sink라는 어댑터를 하나 추가시켜 놨어요. 추가하실 땐 플러스 버튼 누르면 되겠죠. Name 자리에 보시면 이게 실제 어댑터의 DLL명인데 이 DLL을 따로 만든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HTTP의 어댑터를 그냥 사용한 겁니다. 그 ID만 바꿔서 사용한 거고 옵션을 sync를 true로 주고 싱크 처리하실 땐 이걸 true로 주면 돼요. false 주시면 async가 되겠죠. 타임아웃도 주셔야겠죠. 싱크니까. 이렇게 처리를 하나 해놨습니다. 어댑터를 하나 추가하고 그 다음 데이터 그룹을 하나 더 추가해놨어요. svc sync라고 여기 열어보면 base URL 쪽에 HTTP sync 어댑터를 사용하도록 해놨죠. 여기 잘 보시면 URL이 기본 JSP 쪽 처리하는 것 쪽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HTTP 어댑터를 쓰게끔 돼 있죠. Sync는 URL은 똑같지만 요 앞부분 통신을 sync용 어댑터를 쓰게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싱크 전용 데이터 그룹과 어댑터를 만들어서 처리하는 방식이 1번 방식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사용 방법 똑같아요. Transaction 하신 다음에 데이터 그룹 주고 이렇게 호출하시면 됩니다. 그 밑에다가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스크립트 코딩으로 옵션을 바꿔버리면 되겠죠. 그런 방법인데 글로벌 점 이렇게 해놨습니다. 글로벌이라는 건 start XML을 화면에서 제어할 때, 접근할 때 쓰는 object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start XML에는 HTTP니까 얘죠. 얘의 sync property를 true 줬습니다. 타임아웃 줬겠죠. 그리고 transaction하고 바로 다음 거 호출하게끔 그렇게 샘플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이 있어요. 처리가 다 끝나면 sync를 false로 원상복귀 시키셔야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드렸는데 프로젝트에서 전부 다 통신을 싱크로 쓰는 게 아니라 그랬죠. 대부분 async 쓰다가 꼭 필요한 경우 그때만 싱크를 쓴다 그랬습니다. 꼭 순차 처리해야 될 때 그때만 싱크를 쓰시는데 component하고 어댑터의 차이점이 있어요. component는 화면을 내려버리면 메모리상에서 내려갑니다. 근데 어댑터는 화면을 내렸다고 내려가는 component가 아니에요. 브라우저가 죽을 때까지는 계속 유지되는 component입니다. 어댑터는. 그래서 global component예요. 만일 여러분들이 여기서 싱크를 해놓고 원상복귀 안 시키고 그냥 넘어가 버리게 되면 브라우저 닫을 때까지 얘는 계속 싱크로 먹겠죠. HTTP가 sync로 바뀌어서 돌 겁니다. 다른 사람 화면이 async로 짜놨겠죠. 이 화면을 닫고서 다른 화면을 실행을 시킨다면 다른 사람 화면이 async로 짜놨는데 졸지에 싱크로 돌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싱크 처리할 때 주의사항이 이렇게 하셨으면 반드시 원상복귀를 시키셔야 됩니다. 요거 주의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위에 부분은 요 정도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3번 MiPlatform 포맷에 대해, 통신 포맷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텐데 세 가지를 지원합니다. XML, binary, CSV. 이 중에 binary라고 하는 건 순수하게 데이터만 처리하는 거예요. 제가 일단 돌려서 설명을 좀 드리죠. 아, 여기 안 돌려놨네요. XML은 이렇게 뭐 아시던 대로 XML 처리하는 거고, binary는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순수하게 데이터만. 근데 요거는 왜 이렇게 깨져 보이냐면 압축까지 같이 해서 그래요. CSV 포맷은 이렇게 CSV 잘 아시죠? comma separate 된 거, 그런 식으로 처리하는 것도 저희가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해놓은 걸 보면 XML 쪽은 기본적으로 뭐 다른 처리 안 하셔도 처리가 되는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실 거, PC에서 서버로 날아갈 때는 누가 포맷을 정해줘야 되죠? PC 쪽에서 정해줘야죠. 그러니까 화면 쪽에서 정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서버 쪽에서 PC 쪽으로 날릴 때, 화면 쪽으로 날릴 때는 요거는 서버 쪽에서 포맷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서버로 날아갈 때는 어디를 XML을 처리하실 때는 어디를 바꾸냐면 여기 보면 XML 포맷이라는 게 있어요. true, false가 있는데 true면 XML 쓰겠다는 뜻이고 false면 XML 안 쓰겠다니까 binary 쓴다는 소리입니다. PC에서 서버 쪽으로 날아가실 땐 이 옵션을 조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안 써 있으면 그냥 XML이 디폴트입니다. 그래서 XML 처리할 때는 특별한 처리를 안 하셔도 되는데 굳이 하자면 XML format true 이렇게 하시고, 반대로 서버 쪽에서 화면 쪽으로 날려보낼 땐 JSP 쪽에서 해줘야죠. JSP를 좀 보여드리면 제가 요거를 실행을 요걸 해놨어요. tip_adapter format.jsp. 그러니까 요거 샘플인데 여기서 platform response의 옵션을 이렇게 XML 주시면 서버 쪽에서 화면을 날아가는 거. 이때 XML을 만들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binary 같은 경우는 PC에서 화면에서 서버로 날아갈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XML 포맷은 false. 그죠? 그 다음에 통상 binary 같은 경우는 압축까지 같이 합니다. 압축까지 같이 해서 압축을 하시고 싶을 땐 여기에 compress라는 게 있어요. Compress. Compress에 보면 true 있고 false 있죠. 압축하겠다. 뭐 그런 뜻이고요. Compress method라는 게 있는데 압축할 때 어떤 형태로 압축할 거냐. ZLIB, LZSS 두 가지 있죠. 이 중에 좀 주의하실 게 LZSS는 쓰지 마십시오. 요새 잘 안 쓰는 겁니다. ZLIB 요거 쓰시고요. 옵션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Compress true 주고 method는 ZLIB 이렇게 하시면 서버로 날아갈 때 압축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알아두실 게 통상 binary는 대용량 데이터 처리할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목적이 아까 깨져 보였죠? 깨져서 처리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데이터 처리되는 부분을 사람들 눈에 잘 안 보이게 그렇게 만들 때 쓰는 건데, 대용량 데이터 같으면 압축을 하면은 효율성이 높아질 텐데 데이터가 조금밖에 안 돼요. 조금밖에 안 되면 이걸 압축을 해버리면 오히려 나중에 압축을 풀 때 압축을 푸는 시간이 통신 속도보다 더 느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 점은 좀 감안하고 쓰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PC, 화면 쪽에서 서버 쪽으로 날아갈 때는 하시고, 서버에서 화면 쪽으로 날릴 때는 XML 처리할 때랑 코딩 로직 똑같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 부분만 옵션을 ZLIB conf 압축까지 했으니까 저렇게 하시면 서버에서 화면 쪽으로 날아갈 때 binary 처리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XML하고 binary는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CSV 같은 경우는 저희 라이브러리나 이쪽에 옵션이 없어요. 저희 서버단 라이브러리가 CSV 포맷을 안타깝지만 지원을 안 합니다. 그래서 화면 쪽에서 CSV 날리실 때는 특별히 뭐 처리하실 건 없어요. 그냥 날리시면 되고, 서버에서 화면 쪽으로 날릴 때는 이제 CSV 샘플 있죠. 그거를 보여드리면 저희 라이브러리가 지원을 안 하니까 여러분들이 XCSV를 직접 문자열로 만들어서 이렇게 쏘는 겁니다. out.print 해가지고 JSP에서 쏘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상세 포맷에 대한 얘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SV도 처리할 수 있다는 거. CSV는 주로 어디다 쓰냐면 마찬가지 대용량 데이터 처리 같은 거 할 때, 그럴 때 이제 많이들 쓰십니다. CSV 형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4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요 샘플에서 지금 샘플이 실행이 안 되고 있죠. 실행을 시켜보면 URL을 제가 다른 잘못된 URL을 줬어요. 그러면 404 not found 이렇게 통신 자체 에러가 생기겠죠. dataset 갖고는 통신에 대한 에러 처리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죠? 데이터 통신이 처리된 상태에서만 에러 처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 통신 에러가 발생을 했으면 어디다가 에러 처리하셔야 되냐면, 통신 어댑터에 보시면 onError라는 이벤트가 있어요. 이 onError 이벤트에 여기다가 이제 에러 났을 때 발생할 이벤트 함수 걸어주시고, 함수 코딩은 어디다 하시냐면 글로벌 탭에 스크립트 있었죠? 요쪽에 이렇게 통신 에러 처리를 하시는 겁니다. argument로 이런 것들 넘어와요. error code, error message. 이렇게 해서 통신 에러 처리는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알려드릴 게 first row 처리인데, first row라는 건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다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라서 받는 경우, 그 경우의 샘플인데, 제가 이제 여기서 first row를 로딩을 하게끔 그렇게 처리를 해놨어요. 근데 이 샘플을 봐가지고는 정확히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조금 바꿔볼게요. Trace 하면 눈에 잘 안 보이니까 alert를 한번 바꿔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돌리면 서버에서 20건이 나와요. 그 다음에 20건 나오고 20건 나오고, 그러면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이렇게 서버에서 쭉 받아내리는 거예요. 20건씩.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 건데, first row 처리라고 뭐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고 서버 쪽에서 20건씩 잘라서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JSP를 좀 보여드리면 first row 처리 샘플 있죠? 제가 이렇게 놨습니다. 총 1000건을 보내는데 잘라가지고 J는 3 여기에 해당하는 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out.write에서 서버로, 아니, 화면 쪽으로 쏘게끔 그렇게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 20건씩 날아가는 거 처리를 화면 저 서버 쪽에서 보통 first row라 그러면 이렇게 서버 쪽에서 잘라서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이제 특이한 사항이 뭐냐면 다른 뭐 PowerBuilder나 Delphi나 이런 거와 달리 MiPlatform에선 요게 있어요. First row 쪽 가면 옵션 중에 Fire First Count하고 Fire Next Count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 서버에서 20건씩 잘라 보냈어요. 잘라 보냈는데 여기다 Fire First Count를 50을 주면 그 20건이 차오면 그냥 바로 뿌리는 게 아니고 50건이 찰 때까지, 첫 번째 건은 50건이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화면에 뿌려줘요. 그리고 그 다음 거는 100건씩 들어오면 화면에다 뿌려주게끔 제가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서 alert message box가 계속 뜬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몇 개밖에 안 떴죠. 그죠? 저거를 어디서 제어하냐면 서버 쪽에서 제어하는 게 아니고 클라이언트 PC 쪽에서 화면 쪽에서 first row 처리를 옵션을 가지고 처리를 하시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조금 특이사항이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나머지 것들은 뭐 first row 처리할 때 보시면은 뭐 특이한 코딩이나 이런 것들은 없어요. 저 옵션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댑터는 요 정도 설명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컬렉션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컬렉션은 일단 샘플을 먼저 보여드리면 component가 3개 있죠. Component랑 컬렉션을 누르면 A로 바꿉니다. 이렇게 바꿔놨는데 그래서 샘플 설명을 드릴게요. Component라는 컬렉션을 저희가 지원을 해요. 이 component 뒤에 S 붙어 있죠. Component들 그런 뜻이고 화면에 있는 static component를 모조리 잡아와라 그런 뜻입니다. 그럼 얘가 리스트가 생기겠죠. 그리고 그 리스트의 i번째 component의 text property를 A로 바꿔라 이런 식으로 코딩했습니다. 저런 식으로 모아서 처리하는 건 이제 컬렉션이라고 하고 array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많이 질문 나오는 내용인데 처리 가능합니다. 자, 그런 것들을 예를 들어 놨어요. 그래서 component는 이제 component들을 처리하실 때 쓰는 거고 globals는 start XML이 여러 개일 때 그때 접근하시는 그 컬렉션인데 저거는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태까지 썼던 데가 없대요. 왜냐하면 start XML이 여러 개라는 건 이제 프로젝트가 여러 개라는 소리죠. 어떤 경우냐면 통상 그 기업체 내부에서 프로젝트를 단위 단위로 이렇게 여러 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것들을 모으고 싶어요.
이제 그럴 때 발생하는 일인데, 그 프로젝트를 모을 때 통상 start XML을 그냥 파일 하나로 그냥 합쳐버린대요. XML 파일로. 그렇기 때문에 globals를 쓰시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하여튼 마련을 해놨으니까 쓰실 분들은 쓰시고, 근데 뭐 거의 쓰지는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windows라는 거는 화면이 여러 개 떴을 때, 특히 팝업창 같은 게 여러 개 떴을 때 그때 사용하시는 건데, 주로 언제 쓰냐면 뭐 사용법이야 이렇게 되겠죠. Windows 하고 좀 전에 거랑 똑같은 거죠. 팝업창이 여러 개 뜨면 이렇게 모든 창 닫기 버튼 같은 게 이렇게 화면에 보이죠. 그런 거 할 때 많이들 쓰시는 게 windows입니다. 그 다음에 all windows는 나 포함한 모든 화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로 어디다 쓰냐면 MDI 창 띄울 때, MDI 창이 여러 개 떠 있죠. 그럴 때 그 각각의 MDI 창들을 제어할 때 그때 쓰시는 컬렉션이 all windows예요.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건 컬렉션은 아니고 스크립트에 사용하실 수 있는 object 종류들입니다. This라고 하는 거가 있는데, this는 이제 그 자기 자신이죠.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좀 있어요. This라 그러면은 그 해당 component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this라는 건 MiPlatform에서 화면 자체를 의미합니다. 내가 포함되어 있는 화면. 그래서 이렇게 써놨죠. This 점 내 화면에 static component의 text property 이렇게 찍어놨죠. 그래서 this는 자기 자신이 속해 있는 화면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window라고 있는데 window 샘플을 또 보여드리죠. 이렇게 하면 이제 사이즈가 줄죠. 위치하고. 이런 처리를 하실 때 주의사항이에요. window.moveWindow 이렇게 화면 제어할 때 쓰는 object입니다. 뭐 좌표들 이렇게 주시고 하시면 될 텐데, 여기서 이런 생각 하시는 분이 생길 거예요. 화면을 제어하는 거니까 폼을 이용해서 form ID, 요거 form collection 이거 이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window 대신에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들을 하실 텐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 바뀌죠? 눌러도. 그죠? 화면의 사이즈나 위치 같은 거를 코딩으로 제어하실 땐 form ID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의미를 알려드리면 form ID에 해당하는 거 있죠? 폼. 그거는 화면 XML을 의미하고 window라는 게 화면 window, form window예요. 이 form window 이게 window예요. Object예요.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화면의 사이즈나 위치를 코딩으로 제어할 땐 form ID 쓰면 안 된다. Window를 꼭 써야 된다. 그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은 알려드렸던 거죠. start XML 쪽 접근할 때 쓰는 거고, 도메인은 도메인 기능을 사용할 때 쓰는 object예요. Parent라는 건 내 부모창을 제어할 때 쓰는 object인데, 요거 갖고 설명드리면 잘 눈에 안 띄니까 제가 요거를 갖고 설명드릴게요. 실전에서 많이 등장하는 예제인데, 팁 쪽에 보면 tip_pc parent라는 화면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실행을 시켜보죠. 메인 화면이고 요거 회색으로 된 요거는 division 화면입니다. Child 화면이겠죠. 여기서 팝업 창을 띄워요. 그러면 요거는 child의 child죠. 이 상태에서 child 화면을 안 닫고 이렇게 뭔 값을 집어넣고 부모창의 값을 세팅합니다. 여기 있는 걸. 요것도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예예요. 이렇게 부모창을 접근하고 싶을 때 쓰는 object가 바로 parent object입니다. 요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팝업 창에 있는 거. 내 부모창을 접근하실 땐 parent object를 쓰시고 parent object의 edit box에 뭐 이렇게 하시면 되죠. 내 부모창의 부모창 같으면 parent 점 parent 점 하시면 되고, 이건 이제 할아버지죠. 증조 할아버지면 어떻게 하죠? Parent 점 parent 점 parent 점 이렇게 하면 자기가 찾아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이 parent object도 많이 쓰는 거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있는 건 스크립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object 종류들. Component는 아니죠. Object 종류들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 닫고 그 다음 샘플을 보죠. Drag and drop 샘플인데, 이렇게 하는 게 drag and drop이죠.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하는 원리를 좀 알려드릴게요. 모든 component에는 drag mode하고 drop mode라는 property가 있습니다. 드래그 할 놈은 true 주시고 drop 할 놈 있죠? True 주시고, 얘 같으면 이제 drop이 true겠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벤트 쪽에 on drag부터 on drop까지 모든 component에 5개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드래그 관련해서 얘는 on drag 쪽에 이벤트 걸어놨죠. 얘는 on drop 쪽에 이벤트 걸어놨죠. 그래서 가서 코딩한 거 보면 이렇게 놨어요. 뭐 셀, 뭐 칼럼명 얻어온 거고, 이거는 간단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Cell position 잡고 record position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야 돼요. 드래그 할 때는 마음대로 코딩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Create data object 이런 걸 하시고 set data, 그러니까 뭐 한 거냐면 drop 쪽으로 넘겨줄 데이터를 전달해 줘야죠. 그걸 만들어 준 거예요. Object를. 그렇게 하고 set data 해서 보낼 값을 세팅합니다. 그리고 return을 꼭 하셔야 됩니다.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drop 쪽 같으면 drop 이벤트 있죠. Drop 이벤트에서 argument가 on object data object 이런 게 넘어와요. 자, 요게 뭐냐면 드래그 쪽에서 return한 object 있죠. 이게 이쪽으로 넘어와요.
그래서 전달한 값을 여기서 getData에서 꺼내서 edit box의 텍스트에 이렇게 세팅했죠. 자, 이런 식으로 꼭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 주의사항이 뭐냐면 자동으로 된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코딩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슨 주의사항이냐면 갑한테 이 기능은 잘 보여줘야 됩니다. 그냥 함부로 보여주시면 갑이 저런 거 보면 막 미쳐요. <laughs> 막 참 모든 화면 다 저렇게 해달라. 그래서 어떤 경우 있었냐면 옛날에 그 교육할 때 교육장에 갑하고 을하고 동시에 앉으셨는데 옆자리에 저 화면을 보시더니 난리가 났어요. 갑은 저거 다 해달라 그러지, 을은 큰일 났다 그러시고. 자, 여러분들이 생짜로 코딩 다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분도 있어요. MiPlatform drag and drop 기능 안 된다고 갑한테 얘기한다고 뭐 그런 분도 뵌 적이 있습니다. 하여튼 저런 거 하실 때는 주의해서 갑한테 잘 보여주세요. 그게 주의사항입니다. 자, drag and drop은 요 정도 설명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엑셀 쪽 샘플 있는데 요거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리드 내용을 엑셀로 보내기. 예를 들면 이제 엑셀로 넘어가겠죠. 제 PC가 느려서 조금 빨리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요거 코딩한 걸 좀 보여드리면 간단해요. 그리드의 method인데 export excel method가 있어요. 여기다가 요거 DOC는 시트명입니다. 엑셀에 왜 아래 아이고 많이 뛰어났네. 여기 보면 시트명 있죠. 요게 주시면 되는 거고, export excel 있고 export excel EX라는 게 있어요. 또 얘 한번 돌려보여드릴까요? 얘를 돌리면 아까 양상이 좀 다르죠. 얘는 준비를 하고 엑셀을 띄우는 거고요. 좀 전에 거는 엑셀을 띄워놓고 막 그리죠. 그죠? 정확한 차이는 이게 OLE automation 쓴 거고 export excel은 요거는 그 엑셀 포맷을 만들어서 실행시킨 거고 뭐 이런 차이가 있는데 양상이 좀 다릅니다. 하여튼 어찌됐거나 그 엑셀 띄워서 데이터 내용도 보내시는데 저한테 엑셀 설명할 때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요 부서 있죠. 이 코드 값 막 들어가 있고 명 뿌리고 막 한 거 있죠. 그런 것들 잘 나오냐 이런 거 막 물어보시는데 잘 나옵니다. 색깔하고 이런 거 되니까 사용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Save Excel은 파일로 저장할 때 쓰는 샘플이고요. CSV 데이터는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을 CSV 형태로 꺼낼 때 쓰는 샘플이고 뭐 그런 것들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엑셀을 사용하시게 되면 갑이 이런 걸 해달라 그럴 거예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마우스로 딱 집어서 이렇게 해달라고 이런 요구사항들을 많이 받으실 텐데 그거 몇 번 샘플 참조하시면 그리드에 6번 샘플 있죠. 이거 그리드 drag and drop에서 요거 참조하세요. 잠깐 설명을 좀 드리면 그리드의 onDrag 쪽에 뭐 제가 이렇게 한다 그랬죠. 드래그 시작해가지고 잡아가지고 엑셀 쪽에 이렇게 세팅하게끔, 저희가 클립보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클립보드 쪽에서 이렇게 집어넣고 데이터 처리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샘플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까지 얘기를 드리면 지금 7번 샘플은 얼마 전에 만든 샘플인데, 지금은 엑셀 하나에 그리드 하나가 넘어가죠. 그게 아니고 엑셀 하나에 그리드 여러 개가 넘어간다든가 시트를 여러 개 만들고 그리드를 여러 개 넘어가는 거 가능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래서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를 누르면 이렇게 뜨죠. 시트 두 개의 그리드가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넘어가도록 그런 샘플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를 코딩을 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좀 전에 했던 거랑은 좀 방법이 달라요. export object 뭐 이런 걸 사용하고 이렇게 해서 그리드에다가 아예 시트나 셀 번호 같은 것들을 직접 줍니다. 이렇게 해서 처리하시는 이런 방법을 쓰시면 엑셀로 여러 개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알려드린 건 엑셀 쪽으로 그리드 내용이 넘어가는 거고, 반대 케이스죠. 이거 export 케이스 말고 import 케이스. 엑셀에 있는 내용을 끌어올릴 때, 그 경우는 이런 것들 쓰시는데 CSV로 된 거를 끌어오실 수 있습니다. CSV 파일을. 그거는 이제 dataset load 같은 거, load CSV 쓰시면 되고, 엑셀에 있는 내용을 반대로 끌고 가지고 클립보드에 담아서 처리하는 거. 요건 뭐냐 하면 얘를 실행을 시켜 놓고 엑셀을 띄워서 내용을 먼저 복사하라고 그러죠. 일단 얘를 복사를 하죠. 컨트롤 C에서 이렇게 갖다 놓고 어디다 갖다 놓으면 엑셀을 이렇게 긁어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복사한 다음에 얘를 누르면 클립보드에 있는 내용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이 샘플 참조하시면 되는데, 그 XLS 파일 있죠. CSV 파일 말고 실제 원본 엑셀, XLS 파일에서 값들을 끌어다가 dataset 같은 데 집어넣는 그런 케이스는 지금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EXT Common API라는 게 있는데 Extend API 쪽에 기술 지원팀이 제공하는 게 있어요.
이거 사용법은 제가 샘플을 넣어놓지는 않았는데 어떻게 쓰시냐면 저희 기술지원 사이트 있다 그랬죠? 기술지원 사이트 검색창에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그럼 이제 EXT Common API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목록이. 그럼 그거 DLL을, 요 DLL이에요. DLL 가져다가 EXT Common API 쪽에 요거 있죠? EXT APIs 요쪽에 DLL을 추가하시고 사용하시면은 XLS 파일이 있는 거, 엑셀 파일 거기서 값을 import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 EXT Common API는 명소에서 제공하는 기본은 아니고 기술지원 팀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DLL이 되겠습니다. 그걸 사용하시면 엑셀 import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엑셀 처리까지 이제 팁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어요. 자, 동영상 여기까지 수고들 많으셨습니다.